저는 작가님을 어떻게 처음 알았냐면 그 저희 부모님이 다 쓰는 이모티콘이 하나 있어요. 뭐 딸 사랑해 이렇게 그 이모티콘이 이렇게 썸네일에 있고, 어머 이 작가님이 유튜브를 하시네 이러면서
아, 네. 어, 그 짠부님이 써주신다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었어요.
아우, 온 가족이 다 써요. 저도 쓰고 엄마도 쓰고 아빠도 쓰거든요.
그래가지고 아, 네.
카카오톡에 등록된 이모티콘 총 몇 개예요?
총 칠십삼 개가 카카오 이모티콘 샵에 등록돼 있고 출시 예정인 것까지 합치면은 팔십 개 이상 이모티콘이 출시 예정입니다.
와. 아니 근데 제가 알기론 그 승인되기가 되게 어렵다고 들었거든요.
<laughs> 네. 오, 되게 마, 일단 많이 제안을 하기도 하고, 네, 제안한 이모티콘만 백 개가 넘을 정도로 그냥 꾸준히 미승인 돼도 제안을 하는 편이기도 하고,
아, 네네. 얼마가 총 수익인지도 궁금해요.
대학생 때 시작했었거든요. 그때는 그냥 혼자서 등록금 내고 그다음 용돈으로도 쓸 수 있을 정도로 벌었고, 막학기 때는 직장인 신입이랑 비슷한 수준으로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연봉으로 따지면은 그냥 비슷한 수준으로 직장인들이랑 그 정도로 벌었고, 그다음 졸업한 시점부터 지금까지는 그냥 쭉 억대 연봉을 벌고 있습니다.
아,
네.
억대 연봉. 아, 그러니까 직장에, 직장을, 그러니까 <laughs> 정리하자면 대학생 때 등록금을 낼 수 있을 정도로 벌었고, 그 다음에 직장을 안 다니는데 직장인 수준으로 벌었고, 지금 역시 직장을 안 다니는데 역대 연봉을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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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졸업한 시점부터 꾸준히 그렇게 벌고 있어요.
와, 근데 저희가 동갑이잖아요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너무 아, 현타가.
네.
카카오가 최근인가부터 이제 구독제로 바뀌었잖아요.
네. 네. 네.
이모티콘 구독제. 그렇게 해도 작가에게 오는 약간 타격은 없나요?
어, 근데 사실 그렇게 큰 차이는 없, 못 느끼겠는 거예요.
오.
아무래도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데, 일단 장점은 예전에 출시한 이모티콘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수입이 늘었어요. 예를 들어서 이제 너무 오래됐으면은 사실 그 이모티콘을 찾아주는 사람이 많지는 않잖아요.
오.
왜냐면 새롭고 귀여운 것들이 계속 계속 나오다 보니까.
그쵸, 그쵸. 음, 음.
그래도 정액제가 나오고 나서 이게 키워드로 검색을 할 수가 있어요.
아, 네네.
그래서 안녕 치면 제가 몇 년 전에 만들었던 이모티콘 안녕 이런 모션이 있으면 그게 뜨는 거예요.
아, 네네네.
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수입이 나다 보니까 예전에 냈던 이모티콘 같은 경우에는 수입이 좀 는 편이고.
아. 음. 어, 그러니까 대학생 때부터 수입을 만든 거잖아요.
네.
어떻게 대학생 때 어, 나도 좀 돈을 벌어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어떻게 하셨어요?
아, 근데 사실 이거는 제가 돈을 벌어야겠다 해갖고 이모티콘을 시작한 건 사실 아니었어요.
네네네.
왜냐면 그 당시에는 이모티콘으로 얼마 벌, 그 당시에는 그런 기사가 없기도 했었고, 그냥 단순히 아, 이모티콘 저도 쓰면서 이거 내 캐릭터로 이모티콘 만들어보면 재밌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시작한 일이었거든요.
음. 아, 어, 어. 네네.
이렇게 막상 만들고 보니까 그 당시 처음으로 받았던 그 정상금이 아직도 <laughs> 기억이 나는데 삼백오십만 원을 첫 달에 벌었었어요.
에. 첫 달에?
네.
첫 이모티콘으로?
네, 처음 이모티콘. 그때 그렇게 시장이 활성화되진 않았었던 것 같은데, 그러니까 대학생 때는 사실 그 돈이 되게 굉장히 큰 돈이잖아요.
아, 네네네네. 엄청 크죠?
주말 알바해도 이렇게 많이 못 버는데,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렇게 헉, 이모티콘이 돈이 되는구나 하고서 이렇게 열심히 했던 기억이
네네. 아, 아.
처음에 동기는 되게 즐겁고 막 이런 걸 수 있는데 이게 한번 딱 돈이 되면 약간 어, 대박이다 이러면서 <laughs> 진짜 열심히 하게 되는.
네. 네. 열심히 해야겠다. <laughs> 그게 다 재미도 있으니까 제가 원래 좋아하는 일이니까 그래가지고 이렇게 지금까지 쭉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
<laughs> 그쵸, 그쵸. 아. 아.
근데 사실 이모티콘은 그림 막 그림을 잘 그려야 된다 이런 거는 딱히 없는데.
어. 아. 그러면은 요즘에도 계속 이모티콘 만들고 계신 건가요?
네. 네, 저 지금도 계속 이모티콘 만들고 있고 새로운 캐릭터도 또 계속 만들고 있고 그다음 시리즈 이모티콘도 계속 계속 네, 만들고 있어요.
계속 만들어요. 하루에 총 일하는 시간은 좀 어떻게 되세요?
어, 보통 열 시까지 작업실에 출근해가지고 한 다섯 시 이때까지 일하는 것 같아요.
네. 어, 계속 그림 그리시고 아이디어 짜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?
네. 근데 막 오전에 운동 가고 <laughs> 이러면은 열두 시 이때 출근할 때도 있고, 근데 좀 자유롭게 하는 편이긴 한데 그냥 뭔가 베이스는 그렇게 깔고 있긴 해요.
네. 어. 아. 근데 한 번도 회사를 안 다녀보셨다고 들었어요.
어, 아직까지는 크게 뭔가 불안함을 느꼈던 적은 없었어요.
어.
뭔가 그 사실 그때 불, 불안함은 졸업하는 시점에 제일 컸던 것 같긴 해요.
음. 어.
내가 프리랜서를 해야지 맞는 건지 아니면 직장을 들어가야지 괜찮을지, 이게 뭐 아무래도 계속 잘 된다는 보장이 없는 법이니까 그 부-, 두려움으로 계속 <laughs> 혹은 작업을.
음. 어. <laughs> 그러니까 작가님이 계산하셨을 때 한 달에 이 정도 이모티콘을 승인받아야 이 정도 연봉을 계속 유지할 수 있겠다 이런 게 있나요?
네. 내가 만약에 직장인 연봉 정도로 벌고 싶다 이렇게 했을 때는 딱 생각나는 게 있는데, 그래도 한 두 달에 한 개나 한 달에 하나 정도씩 출시하면은 충분히 직장인이랑 비슷한 수준으로 네, 벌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.
<gasps> 와, 진짜요? 그러면은 저, 제가 한번 그 짠순이 이모티콘을 너무 내고 싶거든요? <laughs> 그래서 저도 아이패드가 있기 때문에 한번 가르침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, 너무 좋아요. 네. 네. 네.
<laughs> 김짠부 칠백사십 대 칠백사십으로 하면 되는 거예요?
네. 어, 그보다 더 크게 하셔도 되고 상관없긴 해요.
음, 아, 네네. 칠백사십.
그리고 한번 그려볼까요?
그래요? 일단 <laughs>
네. 일단은 그냥 가장 기본적인 표현부터 안녕부터.
네. 안녕부터?
네. 안녕하는 짠부님을. 어, 짠하.
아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손만 조금 더 자연스럽게.
아, 네.
제가 이거 너무 귀엽거든요? 근데 이, 여기가 약간 부자연스럽잖아요.
네네.
그러니까.
어, 귀엽다. <laughs>
<laughs> 그리고, 아, 그럼 제가 여기서 조금만 더 디벨롭을 해볼게요.
네네네. 우와.
색칠할 때는 레이어 하나 추가해서 네.
이어 추가해서.
아래에 깔고 이렇게.
오! 엄청 빨리 되네요.
음.
어, 좋다.
네, 어, 이거 흰 색깔 줄도 넣을까요?
맞아요, 맞아요.
느낌. 아, 귀엽다!
와, 귀여워!
<laughs>
<laughs> 라인이랑 비슷한 색으로 하면은 잘 안 보여가지고 회색으로 하고 있어요.
네, 네네네. 아, 회색으로요?
네, 검정머리 칠할 때는. 음, 귀여워요.
오, 귀엽다.
네. 음, 귀여운데요? <laughs> 그러면은 이걸로 한번 움직이는 것까지 이렇게 만들까요?
<laughs> 네. 어, 어떻게 해요?
이거 이렇게 한 다음에 뭔가 이렇게 손 흔드는 샤 이렇게 하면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뭔가 이렇게 흔들린다는 느낌을 주고 여기서 애니메이션 어시스트 이렇게 누르면은 그 이렇게 전 컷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뜨거든요.
네. 네네. 네네. 음. 우와. 오, 오, 오. 우와, 우와, 우와.
근데 지금 레이어가 세 개가 있으니까 일단 얘를 다 합쳐줄게요.
네네네네. 네네.
그리고 여기 아래서 프레임 추가 만들면 얘가 이렇게 살짝 연하게 보여요.
우와. 네. 우와, 우와, 우와. 네.
따라 그리기 쉽게 그런 거예요.
네네네.
그래서 일단 한 컷을 그렸잖아요.
네.
그 자연스럽게 그리는 방법은 그냥 그 위에 똑같이 대고서 그 다음 컷을 그리는 건데 이렇게 네, 밑으로 내려오는 걸로 할 건데 제가 대충 가이드를 잡아드리자면은 팔 위치는 이 정도로 갈 것 같고 이렇게 손을 내리니까 조금 더 그 몸체도 이렇게 내려오는 게 좀 자연스러울 것 같기는 해요.
네네네. 아, 밑으로? 아, 네네. 네. 우와, 우와. 네. 네네. 어.
그래가지고 대충 얼굴은 이 정도? 그 다음에 이걸 되게 귀엽게 하려면은 머리가 지금 저는 너-, 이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.
네네.
그래가지고 머리도 이렇게 숭숭 <laughs> 이러면은 되게 귀여울 것 같아요.
와, 어, 좋다, 좋다.
얘가 조금 올라가 있으니까 이렇게 내려가게 하고 이런 식으로 다음 컷은 이렇게 하-, 해가지고 손이 생각보다 내려가가지고 이 중간 컷을 그냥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네.
이렇게 이렇게 있으니까 이 중간에 팔 위치가 한 이 정도?
아. 아.
이 정도인, 네.
네네네네. 아, 뭔지 알겠다.
그거 한 컷만 더 만들어주세요.
네네네. 어, 이렇게 중간으로 하니까 더 편하네요, 오히려.
어, 진짜 다행이다.
우와, 우와, 신기하다.
어, 근데 귀여운데요?
와.
<laughs>
아, 너무 웃기다. 아, 너무 귀엽다.
너무 귀여워요, 진짜. 엄청 근데 잘 만드셨는데요? 이렇게 하면 조금 더 느낌이 살 것 같아요.
아, 어.
네. 그리고 또
우와, 신기하다.
귀여워요, 근데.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내보내기 할 때는 여기서 공유, 움직이는 지아이에프 해가지고 이렇게 속도, 원하시는 속도로, 네.
우와, 우와, 우와. 네네. 어! 아, 속도도 뭐 정할 수 있어요?
그냥 이거 흰 배경 싫고 투명 배경으로 하고 싶으시면은 이거 배경 색상만 끄면 되거든요.
네네. 아, 치, 치, 취해줘야 돼요?
대신에 이 흰 색깔은 칠해주셔야 돼요. 네.
아.
이렇게
아, 어, 그러네. 어, 되게 쉽다.
다시 한번 네, 원하는 속도 이렇게 해가지고 내보내시면 완성입니다.
우와. 와, 너무 신기하다. 김짠부.
그 컨셉에 어울리는 키워드를 일단은 다 뽑아낸 다음에 키워드를 뽑아낸 다음에 이미지를 만드는 게 훨씬 더 쉬워요.
아.
네, 움직이는 이모티콘 같은 경우에 무조건 스물네 개고 멈춰있는 이모티콘은 무조건 서른두 개.
네. 아, 그러니까 움직이는 게 좀 어려우니까 개수가 좀 적은 거구나.
네. 짱부님도 한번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네.
아, 진짜 해야겠다.
<laughs>
어, 진짜 만들고 싶다. <laughs> 아, 그래서 키워드 스물네 개를 정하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거를 하면 되는 거.
네.
어, 되게 근데 진짜 간단한데요?
그쵸, 생각보다 엄청 간단하고 재밌죠?
어, 진짜 간단한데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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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어요.
되게 재밌지 않아요? <laughs> 네.
이걸로 등록금이 나온다니. <laughs> 오히려 대학생한테 진짜 추천한다고 하셨,
<laughs> 아, 맞아요. 저도 진짜 대학생 때부터 시작하기도 했고, 이게 뭔가 시간적 제한이 있는 것도 아니고 공간적 제한도 있는 게 아니니까 그냥 공강이나 아니면 방학 때나 이렇게 시간 사실 많잖아요.
음. 네. 음.
그러니까 그럴 때 이렇게 그려가지고 하는 걸 완전 완전 추천드립니다.
어.
학생 때 더 추천드리는 게 제가 왕복 네 시간 통학을 했었거든요.
네네.
그러니까 가는 길에 심심하잖아요. 지하철에서 이렇게 키워드 <laughs> 생각한 다음에.
어. 아, 키워드를 먼저 이렇게 그림 그릴 수 있는 환경이 아닐 때는 키워드만 먼저 생각해도 되는구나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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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짠부님도 꼭 이모티콘 만들어주세요.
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아, 네, 한번 만들어 볼게요.
저 구입하겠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그러면.
<laughs> 한번 만들어.
<laughs> 네.
약간 짠순이 아이티, 이모티콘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.
어, 네, 네.
김짠부.